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포트리스 하고 있는데요. 여기 부상, 아니 보상 수령. 과연? 아, 이거 있던 건데. 시작할게요. 이 판만 할게요. 너무 길어가지고 영상.
더 이상 어둠에 물들지 않겠어.
다크드라고가 여기가 저예요. 이게 저고요. 이름은 좀 고가로 해놨어요. 하고 싶어서. 이, 일, 영. 게이밍 키보드. 아, 이게 바람이 있는데. 이거 여기를 하면 되겠죠? 오케이. 더블 파이어 쓰고 이거 불의 화살 쓸게요. 더블 파이어. 이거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아, 맞을 뻔했다. 그러면 아, 이게 아, 아, 그냥 여기다 쓸게요. 어차피 쓸 데가 없어요. 무슨 물에, 물의 화살이 여기 하면은 아, 아, 아!
네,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하고 그 다음에 게임 방송 이 탄을 할 거니까 기다려 주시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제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하고 싶은데 실시간 방송 하려면은 그러면은 그 구독자가 백이 돼야 하거든요. 제발 하게 해주세요. 실시간 방송 할게요. 안녕.